이게 뭘까? 뭔 줄 알아? 뭔 줄 알아요? 안녕하세요.
겨울이 봄이 아빠, 저희가 말복을 맞이해서 아이들을 위해 특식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엄마입니다.
네, 열빙어고요. 아이들 건강에도 많이 좋다고 해서 급여를 해볼 겁니다. 우선 아이들이 통째로 갖고 놀 수 있게 모양 그대로 한번 줘볼 거고요. 급여하실 때는 필히 잘라서 주셔야 된다고 합니다. 한번 아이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뭘까? 뭔 줄 알아? 뭔 줄 알아요? 헉?
어휴,
아이고. 겨울에도 뭔가 이상해? <laughs> 뭔가 이상한 맛이야? 왜?
봄아, 이상해?
봄아, 봄이 너무 이상해. 무서워.
봄아,
응.
봄아 냄새가 잘 안 나? 겨울아, 지금 사료를 먹고 있으면 어떡해?
어?
겨울아, 겨울아, 겨울아.
왜? 일로 오세요. <laughs> 굉장히 낯설어하네.
의심 가득. 잘라서 급여를 해보겠습니다.
아주 작게 한번 잘라볼게요. 요 정도만 잘라서 겨울이한테 맛만 먼저 보여줄게요. <laughs> 나오라. 어? 잘 먹는데? <laughs> 아, 저 모양이 싫구나. 맛은 있어? 아이고, 잘 먹는데?
잘 먹어?
응. 겨울아, 복날이니까 몸에 좋은 거 먹어야 돼.
잘 먹네.
맛있게 먹네. 더 잘라와.
물고기, 물고기.
더 잘라와. 봄이 한번 먹어볼까, 봄아?
봄아,
봄아. <laughs> 봄이는 귀족 고양이라 안 먹어본 건 먹지 않습니다. 겨울이 지금 맛을 봐서.
겨울아 먹을만해?
맛있어?
그래도 먹어서 다행이다.
그러니까 봄이는 안 먹잖아. 보양식인데. 가지고 놀아. 안 먹어? 다 먹었어? 더 안 먹을 거야?
조금 더 먹어보자. 몸에 좋은 게 맛이 없을 수도 있어. 자, 안 먹어 거부하네. 다른 고양이도 잘 먹다. 봄아?
어?
봄이었어? 봄이 한 조각만 먹어보자. 봄아, 한 조각만.
저희의 특식 계획은 물거품이 되는 건지.
저희의 고양이 복날은 <laughs> 이렇게 끝나고 말았다. 다음 복날에 삼계탕 끓일게. 얘들아, 생선이 입에 안 맞았나봐.
열빙어를 하도 안 먹어서 닭가슴살 트릿을 다시 준비했습니다. 좋아하는 걸 줘야지.
지금 열빙어는 거들떠보지도 않고 트릿을 먹고 있습니다.
불쌍한 열빙어. 여러분, 복날은 역시 닭입니다. 열빙어 5마리 어떻게 하지?